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오랜만입니다.
아, 거의 한 3, 4년 만인 것 같은데
아, 맞죠, 맞죠.
사건 제보로 오셨네요. 예.
아, 요즘 핫하다고 하셔가지고 제보 하나 하려고.
저 게임 유튜버인데요. 아, 근데 예, 어쩐 일이신지.
아, 저도 제보를 받은 건데 이제 어떤 하는 숲에서 방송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자기 디코방에 뭐 연탄 봉사를 하는데 거기 유명 인플루언서들 오니까 스트리머 시청자분들도 와도 된다고 하니까 올 사람 말해라 이렇게 해서 그 제보하신 분이 저한테 아 진짜 님 가세요?
예.
이렇게 시작된 거예요.
그러니까 본인은 모르시는 분.
저 아니거든요.
예.
그분 몰라요.
지금 보면 뭐 김블루님이랑 배그할 거다라던가.
프리님을 팔면서 뭐 아는 사이다 이런 식으로.
아, 근데 그니까 저는 엮여있는 일이 아닌 거죠.
아, 그럼요.
아, 근데 그걸 왜 나한테 찾아와요? 아니, 거의 3년인가 4년 만에 저는 거의 처음 연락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그냥 다른 디코방에서 이거를 얘기를 하다가 거기서 류으미님 얘기가 나왔어요.
예.
아, 류으미님이 이런 거,
아니, 그 범인 누구야? 이 놈들을 잡아야겠어 내가. 어떻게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면 될까요?
저는 그 디코방에 들어가가지고
아, 디코방에 직접 잠입을 좀 해보고 싶다.
해서 이거를 진짜 이게 사실인지
예. 아, 근데 이게 보니까 저 롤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, 아, 롤 쪽엔 제가 연이 별로 없는데
안 하셔도 돼요. 안 하셔도 돼요.
한번 찾아봐야겠네. 아, 반갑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오랜만입니다. 저번에 에디 찬가 <laughs> 부르실 때, 아, 그때 도움 주셨었는데, 아,
그분이시구나.
솔랭의제왕애디 만세.
글쎄 저희가 에디가 1승 한번 올리자 그랬었는데 결국 <laughs> 못 올렸었잖아요.
네네. 그때 그 추잉이 소개로 받았던 그분이, 아, 네네네.
아, 예, 예, 맞습니다. 아, 근데 오늘은 그거랑 좀 다른 일인데, 아, 최근에 어떤 분이 본인의 친구 중에 뭐 님이라던가 뭐 님이라던가 님이 있다.
아, 네네네.
그래서 뭐 나랑 같이 뭐 봉사 갈 사람이 있냐, 이분들 오신다. 그 자기 유명한 사람들을 이용해서 뭐 갑질을 했다, 뭐 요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다더라고요. 근데 그분이 있는 디코방에 님이 계시는 거를 저희가 확인을 해가지고 혹시 그 디코방 혹시 잠시 확인 좀 가능할까 해서 여쭤보려고 왔습니다.
어, 어, 아, 그 사람밖에 없긴 한데, 라고.
아, 예, 맞습니다. 그분이에요. 아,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예, 사건에 또 추가적인 그 피해자 있다고 해서, 예.
아니, 이제 류으미님은 그냥 이제 사건을 조사 중이시고요, 같이.
아, 이제 류우미님은 그냥 이제 사건을 조사 중이시고요, 같이.
저는 부해자입니다.
저한테 말씀하셨던 게 제가 프리님 팬이라고 하니까 프리님이랑 합방시켜주겠다고.
예.
그럼 목적은 다 여성분한테 한 거 보니까 그냥 여미새가 목적이었던 거네요.
아니요, 남성분한테도 하셔서 제가 지금 말씀드릴까 싶어요.
아니 그럼 목적이 뭐야? 뭐 외계인이야 저거?
아니.
근데 이게 제가 뭘 더 해드리고 싶어도 제가 엮인 게 아니라 뭘 더 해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.
류으미님이랑 합방 한번 하실래요? 해갖고 엮어드릴까요?
어떻게 좀 자연스러운 이야기 흐름으로 뭐 롤 관련 이야기로 한번 물어볼까? 롤 최근에 그 사람들이랑 하게 돼가지고 좀 배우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지 롤 좀 잘할 수 있냐. 최근에 류으미님이랑 같이 게임했었는데 못한다고 개욕 처먹었다 유유 이러고. 이거 좋은 것 같은데? 류으미님하고 게임하다 욕 개 처먹어서 속상했다. 나 롤 좀 가르쳐줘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류으미가 너한테 왜 욕을 해?
아, 좋다 좋다 좋다.
그러면은 못하긴 했는데 아 좀 너무하신 것 같더라. 이분 대기업들 친해가지고 말도 못하겠고 약간 이런 식으로 나를 쓰레기로 몰아가가지고 이렇게 하면 좀 자연스럽긴 한데 제가 이미지가 어차피 그런 이미지라 이게 의심하기 힘들거든요.
류으미님, 제가 아바타 마냥 칠 테니까 편하게 말씀해주세요.
네. 혹시 나 롤 좀 가르쳐줄래? 이렇게 할까요?
나이스.
아 잠깐만, 이거 하려면은 알리바이 하나 만들어놔야 할 것 같은데? 롤을 한 판 저랑 돌려야겠는데? 롤 하지도 않았는데 왜 욕을 먹었어? 약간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. 서포트 하시고 제가 원딜하는 식으로 하고 서포트 좀 일부러 던지는 식으로 막 들어가서 게임을 일부러 막 15분 써렌치고 이런 식으로 해버릴까요?
아, 그래요? 한 판 끝나고 봐달라고 할까요?
아 한 판 끝나고 말고 아니면 그 디코방 오라 하세요. 아 씨발! 아 내려서 때려 내려서 때려 내려서 나 죽어! 아! 나이스! 아! 진짜 최악이네. 어? 류으미 이렇게 못 쓰는 분 진짜 오랜만에 본다. <laughs>
아, 뭔 소리예요?
그 내려가지고 치킨 맞아줘야 돼. 그냥 로아만 하지 왜 롤을 왜 했어?
이 정도면 의심은 충분히 풀 것 같은데 자 한번 봐볼까요? 예?
이 양반 진지하게 평가하고 있어요.
나 싫어하시면 어떡하지? 요런 거 하나 보내줄까요? 엮어주나? 아! 이제 막 류미님이 나 친추 안 받아준다 뭐 이런 거 보내가지고
아, 근데 저희가 원하는 답변이 안 돌아올 것 같은데요, 이런 식으로 하면.
결과적으로 빙빙 돌아서 뭐라고 할 수만 있으면 돼요. 방송계에서 그 봐봐 나온다니까?
아, 나오네. 와.
계속 긁어. 류미가 나 싫어하면 어쩌냐, 나 이제 나락이냐, 뭐 유명 스트리머들한테 내 이야기하면 어쩌냐, 뭐 이런 걸로 갖다가.
아, 네. 아니, 선생님, 그 하는 친구.
아까 그 유미분이신가?
예. 아, 무슨, 저한테 뭐 하세요 하는데, 뭐 선생님이랑 지고 친구하고 싶은 거 뭐.
본인이 하신 행동을 다 시인을 하시는 거죠?
뭐 이제 거짓말 제가 친 거고, 뭐 프렌이나 이런 사람들을 친하다고 한 것도 이제 제가 거짓말을 친 거 맞습니다.
뭐 시인 다 하셨으니까 저도 말씀 하나 드리자면 지금까지 몰카였어요. 이거 저희 의뢰비는 <laughs> 예 나중에 제 합방 한번 참여하신 걸로 예, 받아가겠습니다.
<laughs> 제가 제보했다는 건 비밀로 해주세요.
아 그럼 뭐 어떻게 익명으로 좀 처리를 해드려야 되나?
네.
근데 이게 익명으로 해드리면은 그 다른 피해자분들은 이름이 나오잖아. 님만 안 나오면 결국 님이 제보자인 거 다 알걸?
들키면 어떡하지?